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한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인터넷에서 몇 년 된 것 같은데요. 유행하던 초등학생 시험 문제에 대한 걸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도 이걸 보고 한참 웃었는데 가령 이런 겁니다. 슬기로운 생활에서 나오는 문제인데요. 사진 좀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옆집 아주머니가 사과를 가져다 주셨어요. 그럼 뭐라고 인사를 해야 할까요? 5글자를 쓰십시오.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근데 이 아이가 뭐라고 썼냐면 이렇게 썼어요. 이런 거 인터넷에 찾아보면 되게 많거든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뭘 이런 걸 다. 틀린 말은 아닌데 참 석연치 않습니다. 네. 당연한 건 이치로 보아 마땅하게 그렇게 되어야 옳은 바라고 백과사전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는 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감사한 거는 내가 예상하지 못했는데 내게 준 마음, 정성에 대한 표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감사한 게 많으십니까? 당연한 게 많으십니까? 우리는 종종 살면서 이렇게 항변합니다. 하나님, 왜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들죠? 왜 이렇게 초라합니까? 왜 이렇게 어려워야 돼요? 라고 이야기할 때가 간혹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회와 여러 번의 해야 할 그 분기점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기회나 분기점을 놓치거나 외면하거나 게으르거나 아니면 이런저런 나의 이유로 말미암아 그 기회를 살리지 못했던 일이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결과로 내게 다가온 일 때문에 왜 내가 이래야 돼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투정을 부리거나 불평할 때가 더 많지 않나요? 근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 탄식조차도 믿음의 간구를 보시고 우리에게 사랑의 손길을 베푸실 때에는 참 기가 막히게도 감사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세상에 보여지는 여러 가지 형태, 내 삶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일들이 나의 의지적인 결단이나 나의 노력이나 나의 수고함으로 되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종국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참아주셨고 인도해 주셨고 또 베풀어 주셨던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지요. 이런 상황에서조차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영광은 우리 몫이 되고 불평이나 원망의 대상은 주님께로 돌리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교회에서는 두 번의 감사절기를 지냅니다. 그 하나가 추수 다 마치고 드리는 추수감사절, 그리고 그 하나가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함께 드리고 있는 이 맥추감사절입니다.
맥추감사절은 첫 열매로 드리는 감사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거 알아야 합니다. 성탄절을 절기로 지내라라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부활절을 절기로 지내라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성탄절을 안 지낸다고 해서 부활절기를 안 지낸다고 해서 천국 못 가느냐? 그건 교리적으로 따져봐야 되겠지만 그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믿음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어떤 절기를 지켜라라고 얘기하는 건 구약의 출애굽기에 나온 딱 세 절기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맥추절입니다. 우리가 이걸 절기로 지켜야 하느냐 마느냐라는 것에 논박으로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왜 이걸 지키려고 하지? 라는 질문을 한 번 더 던져야 할 때가 지금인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왜 우리가 감사절기를 지켜야 하느냐? 그 이유는 감사해야 함을 놓치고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더 나아가서는 당연해야 할 것이 안 되면 불평하고 있는 게 우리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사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임을 기억하라는 거지요. 내가 씨를 뿌리고 내가 수고를 하고 내가 땀을 흘리고 내가 거둬들였으니 이건 내 거다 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네가 씨를 뿌렸더라도 하나님이 그 씨 뿌리게 도와주셨고 네가 애쓰고 수고했더라도 그 애쓰고 수고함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으며 네가 추수했다 할지라도 추수하도록 도우신 분이 하나님이다 라는 걸 기억하라는 거지. 근데 우리는 수고하고 노력한 것만 먹지 않고 수고하지 않은 것들도 먹고 있지요. 숨도 쉬고 있고 잠도 자고 있고 수없이 많은 걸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신명기 6장 11절에 보니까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이거 보십시오. 너는 조심하여. 왜 조심해야 되느냐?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우리가 감사절을 지내야 되는지 분명한 이유가 나오죠. 우리는 자주 그 감사를 잊기 때문입니다. 맥추감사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이유도 이겁니다. 지금 힘드니? 지금 어렵니? 깜깜한 암흑이니? 앞길이 보이지 않으니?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너희에게 감사함으로 채울 거야. 그걸 믿고 감사하거라 라고 그 의미를 살리고자 드리는 절기가 맥추절이고요. 주신 것을 가지고 감사하는 게 추수감사절이다 이 말입니다. 주님의 역사가 아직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주님의 역사가 아직 작게 보이고 할지라도 놓치지 말고 감사하라 이 말이죠. 때때로 주님은 주님의 역사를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우리를 놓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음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 18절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맨 순 없는 것뿐입니다. 나는 여호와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이유가 하나님 때문이라는 겁니다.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이유가 무화과나무 때문이 아니고 포도나무 때문이 아니고 감람나무 때문이 아니고 외양간 때문이 아니고 우리에 있는 그 무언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한다는 겁니다. 이유는 단 두 가지입니다. 즐거워하고 기뻐한다. 시편 118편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계십니까? 외국에 나갔다가 한참 있다 온 사람들이 가장 감사하는 게 뭔지 아세요? 한글 간판이랍니다. 한국 방송이고요. 물론 이제 나이가 있어서 외국 가셨다가 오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간판이 모두 한글인 게 당연한 게 아니라 감사하다는 겁니다. 저도 올해도 아니지만 한 달 남짓 외국에 있다가 한국에 왔을 때 인천공항에 딱 내려서 가장 감사했던 게 들리는 한국말이었습니다. 표지판이 한국말로 돼 있어요. 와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코로 숨을 쉴 수 있다는 건 당연한 게 아니라 감사해야 될 일입니다. 그 숨을 혼자 못 쉬어서 하루에 수십만 원의 비용이 드는 인공호흡기를 단 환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말하는 것, 보는 것, 듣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앉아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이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해야 할 거다 이 말이죠. 언젠가 극동방송이라는 라디오 프로에서 들은 간증인데요. 어느 성도님이 집사님이셨던 것 같아요. 잠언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대요. 잠언 3장 9절 이하 말씀이요. 이런 내용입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았대요. 그래서 이 집사님이 작정을 했답니다. 아, 나도 그렇게 해야지. 근데 이분이 뭐 하던 분이었냐면 청계천 옷 파는 데 있죠. 평화시장이라나요? 거기서 옷을 파시던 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다짐했냐면, 그래, 내가 매일 처음 오시는 손님이 사시는 그거는 오늘 이 말씀처럼 첫 열매로 하나님께 드리리라 다짐을 했대요.
귀한 마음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하루 지나고 한 주 지나면서 어떤 마음이 자기 안에 생기냐면 처음 온 손님이 비싼 옷에 손을 대면 가슴이 떨리더래요. 처음 온 손님이 비싼 옷에 손을 대면 저거 비싼데 저거 많이 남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싼 옷에 손을 대면 마음이 편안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아니다. 아이쿠. 그래서 회개를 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잘못된 태도가 자기에게 있음을 회개했다는 거죠. <laughs> 운전하시는 분도 이런 예언을 제가 든 적이 있습니다. 첫 손님이 오면 그 손님이 어디를 가든 첫 요금은 다 하나님께 드리겠다. 뭐 이렇게. 이발하시는 분도 헤어 디자이너도 첫 손님은 그렇게 하겠다. 이런 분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 들으면 어떠세요? 아유, 유별을 떤다. 뭐 신앙생활을 그렇게 유별나게 하냐 싶으세요? 어떠십니까? 이분들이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믿음으로 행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생각이, 내 판단이, 내 기준이 하나님 말씀보다 위에 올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 나름대로 판단해버려요. 분명히 성경은 잠언 3장 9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내 재물과 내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말씀하셨는데, 에휴, 요즘 시대에 뭐 유난을 떨면서 신앙생활 거 있어? 라고 내가 하나님보다 말씀보다 위에가 있을 때가 생기더라 이 말이죠. 시대가 변했습니다. 새로운 문화들이 우리 앞에 들이닥치고요. 새로운 풍조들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오늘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에도 새로운 문화와 풍조는 다가옵니다. 근데 그 안에서 문제는 그 문화들이 우리를 흔들고 있거나 우리를 이끌어가려고 한다는 거죠. 내가 문화를 이끌어가고 내가 풍조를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만들어진 문화와 만들어진 풍조에 내가 이끌려갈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문화를 따르지 않으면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 같고 생각이나 소견이 좁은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반대로 소위 문화라는 걸, 풍조라는 걸 따라가면 뭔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기독교인으로서 지켜야 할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위협하는 거라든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를 막고 있는 그런저런 부분들이 문화나 풍조가 있다면 우리는 좀 답답하다는 소리를 들어도 유별을 떤다라는 것 같은 소리를 들을지는 모를지라도 그래도 당당하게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기독교인의 정체성, 아이덴티티라는 겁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여기를 보고 저기를 봐도 희망이 없다. 감사할 끄덕지가 없다. 왜 이렇게 힘드냐? 왜 이렇게 어렵냐? 그 어렵고 힘든 걸 극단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종종 보이고요. 이럴 때일수록 믿음의 사람, 기독교인들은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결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감사라는 거죠. 맥추절을 지나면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의미, 감사의 의미를 잘 가슴에 새기고 실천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보다 말씀보다 위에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벨탑을 쌓아 올려서 나중에 정녕 하나님 앞에 심판의 때가 오지 않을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기억하십시오. 감사는 여러분 명령입니다. 감정의 대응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에이, 감사는 우러나는 게 맞죠? 예, 맞습니다. 우러나는 감사 귀한 감사이죠. 그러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감사가 우러날 때보다는 결단하고 의지적으로 행할 때 감사를 느끼게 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감정의 반응이 아닙니다. 인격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상황이 나아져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생각하기에 감사해야 할 것이 있을 때 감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감사라는 게 뭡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 생각에 최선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감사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게 아니어지면 하나님에게 따지는 거죠. 이게 뭡니까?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어떻게 저에게 이루실 수가 있어요? 라고 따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런 순간에도 뭐 하라고 하냐면 감사하라는 거죠. 그래서 명령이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선하다는 건 착한 일 한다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걸 넘어서서 선하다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알맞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알맞은 것, 가장 좋은 걸 주십니다. 내가 좋게 여기는 것 때문에 속상해할 일이 아니라 내가 좋게 여기는 것을 설령 채우지 않으셨더라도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한다 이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걸 주시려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거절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은 내가 원하는 게 채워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 내게 가장 맞는 걸 주시리라 믿고 하는 감사이기에 귀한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기가 당한 일을 목사님이 당해보시면 처하면 감사할 수 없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그럴 겁니다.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힘든 일, 그렇게 어려운 일을 만나면 예, 감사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망할 일을 만났다고 해서 망하는 게 아닙니다. 악한 일을 만났다고 해서 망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힘든 일을 당했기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에요.
망할 사람을 만나서 망하는 게 아닙니다. 그 망한 일 때문에, 힘들 때문에 인생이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 하나님은 나를 가장 잘하시고 내게 가장 선하신 것을 주시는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도 하나님은 어떠한 악도 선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런 일들 속에서 어떤 일을 만날지언정 감사를 내가 고백한다면 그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역사를 이뤄나가는 통로가 감사인데 그 감사하지 않으면 악이 선으로 바뀌는 역사를 이루어가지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도 감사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3장 16절에 맥추절을 지켜라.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둡니다. 라고 하는 이유는 첫 열매를 거뒀을 뿐입니다. 아직 얼마나 어떻게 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해줄 줄 알고 감사함으로 한다는 것이지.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역사를 이루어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과 땅의 신령하고 풍성한 복이 여러분 가운데 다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명기 6장 1절에 말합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보니 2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감사는 명령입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도 감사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보이지 않을 때도 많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하셔서 귀한 감사 열매들을 삶에 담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살리신 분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 구원받을 만해서 우리를 살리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죄인일 때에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시간과 공간의 지배를 받지만 과거는 기억할 수 있지만 과거로 돌아갈 수 없고 미래를 유추할 수 있지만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존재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에 제약이 없으신 분이기에 우리의 과거도 알고 우리의 미래도 알고 우리의 현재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다 이 말입니다. 그 구원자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받았다, 사랑을 받았다. 그 증거가 뭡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이사야 41장 9절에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내가 너를 택했고 내가 너를 버리지 않을 거고 내가 오른손을 붙잡아 줄 거고 내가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 거고 너를 굳세게 할 건데 걱정하지 말아라고 말하는데, 내 감정은 너는 끝이야, 주위의 사람들은 틀렸어, 상황은 보이질 않아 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이유 한 개도 없습니다. 아직 보이지 않더라도, 아직 잡히지 않더라도 보여주시고 잡아주실 하나님을 믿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명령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드는 두려움을 물리치는 것은 감사입니다. 우리를 얽매는 걱정과 염려를 몰아내는 것도 감사입니다. 바울과 실라를 보십시오. 빌립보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낫게 해줍니다. 근데 이걸 낫게 해줬다고 점을 못 치게 되고 돈을 못 버니까 이 여종의 주인이 고발을 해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몸에 온통 매질을 당하고 한 줄기 빛도 없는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지요. 생각해 보십시오. 상상해 보십시오. 빛은 한 줄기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온갖 쾌쾌한 냄새에 눅눅한 지하에 오물에, 게다가 온몸은 맞아서 멍이 들고 움직이지도 않고 발에는 착고가 묶여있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한 것뿐만 아니라 꼼짝달싹 희망도 안 보이는 그럴 때였죠. 근데 감옥에서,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 뭐 하는지 아십니까? 찬송합니다. 기도합니다. 여러분, 감사할 수 없을 때 찬송 나옵니까? 감사가 돼야 찬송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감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었던 거지요. 비록 자신들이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혀 있고 발은 묶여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살리시고 이끄실 거라는 믿음이 그들에겐 있었던 거죠. 찬송하는 자는 두려움에 매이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자는 걱정과 염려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 관원들이, 그 로마가 혹은 권력이 바울과 실라를 몸은 감옥에 가두어 놓을 수 있었을지는 모르지만 마음까지 절망과 두려움에 가둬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몸은 착고를 치어서 묶어놓을 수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에게 있는 희망과 소망까지는 묶어놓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찬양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들은 감사하며 기도할 수가 있었고, 그렇게 감사하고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옥문이 열렸습니다. 착고가 풀렸습니다. 그냥 바울과 실라만 열리고 풀린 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모든 일들이 다 풀렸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바울과 실라의 고백이 감사가 맥추절의 감사와 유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 묶여있고 아직 갇혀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풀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찬양했기에 옥문이 깨지고 착고가 풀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지난 6개월간 어떻게 사셨습니까? 투덜투덜 불평할 거리 맞을 겁니다. 네, 그럼 누구라도 그랬겠죠. 불평하는 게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당연한 것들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 감사하며 살아야 할 사람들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갇혀있던 그 옥문 열리면서 다른 모든 사람들까지 풀렸던 거 아십니까? 바울과 실라만 묶였던 것에 매었던 것에 풀리는 것이 아니라 그 바울과 실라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그 자유함을 누렸던 거 아십니까? 여러분 한 분이 믿음 안에서 감사를 회복한다면 여러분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감사를 함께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화교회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화의 성도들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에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거 하나만으로도 감사해야 할 충분한 이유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원하는 게 있다면 한 가지이지요. 자녀가 행복한 것뿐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 있다면 우리가 행복한 것뿐입니다. 그러려면 그 행복을 이 땅에서 이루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가 해결해야 할 부분 감사입니다. 여러분의 속사정이나 삶의 자리를 다 알지도 못하면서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이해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성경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행해서 말씀이 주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감사는 표현해야 합니다. 뭐 해야 한다고요? 표현해야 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표현해야 합니다. 생각하는 것이 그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하는 것이 그 사람을 나타내는 겁니다. 여러분, 휴가철을 앞두고 갤럽에서 직장인 100명에게 물어봤답니다. 몸짱을 만들려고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는데 지금 몸 상태가 마음에 드느냐 마음에 안 드느냐 휴가철 앞두고 어떠냐고 물어봤더니요, 자그마치 93%가 자기 몸 상태가 마음에 안 든다 그랬답니다. 그러니까 100명 중에 7명만 내 몸 상태 마음 오케이, 지금이라도 해변으로 달려갈 수 있어라고 얘기했고 93명은 내 몸 상태가 마음에 안 좋아요 라고 얘기했대요. 근데 더 재밌는 자료가 뭔지 아십니까? 그 93% 중에서 그러면 식사를 조금 줄이고 있느냐, 저염식으로 먹고 있느냐, 운동을 하고 있느냐, 피트니스 클럽에 다니느냐, 정기적인 뭘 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13%만 운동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몸은 몸짱 되길 바라는 마음은 있는데 이유는 있죠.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피곤해서, 아침을 안 먹고 와서 점심이 너무 맛있어서, 간이 없으면 맛이 없어서, 회식을 빠질 수가 없어서, 기타 등등 너무 많지요. 그런데 97명 중에 13%만 운동을 하고 있다 라고 얘기했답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여보 고마워. 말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이 시작됐다면 그 말은 표현돼야 합니다. 헌신으로, 충성으로, 봉사로, 섬김으로, 희생으로, 그리고 헌금으로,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돼야 됩니다. 감사는 표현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숨 쉴 수 있으면 감사한 겁니다. 할렐루야. 아, 목사님 설교를 듣고 나도 내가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딱 1분 안에 감사할 수 있도록 해드리죠. 코를 엄지손가락과 검지로 꽉 잡아보십시오. 입을 다물고 죽을 것 같을 때까지, 그러다가 <laughs> 하고 숨을 쉴 때까지 꽉 잡고 있으면 아이고 감사해라 절로 나올 겁니다. 호흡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예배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나눌 수 있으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믿음의 눈으로 봅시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봅시다. 고난의 옥에 갇혀 있을지라도, 손과 발이 묶여 있을지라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더라도 선하신 하나님이 내게 선한 것으로, 아니 내게 가장 좋은 것으로, 아니 나를 가장 더 나보다 잘하신 하나님이 내게 가장 귀한 것으로 채워줄 줄 믿고 감사하라 하셨으니 아멘, 감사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부족하지만 모자라지만 내 감사를 표현합니다. 감사해야 할 것들을 당연히 여기는 자가 아니라 당연하다고 말하는 것조차도 감사할 수 있는, 그래서 하늘의 신령한 복이 땅에 충만한 풍성한 복이 저와 여러분과 우리 이화 교회와 우리 이화 공동체 위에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